앞으로 26번. 절반 했다, 절반. 이거를 여기 비석을 읽어야 되는 건가? 다 채웠다, 다 채웠다, 다 채웠다.
문이여, 열려라!
네. 아, 여기서 갑자기 더빙을 한다고? 미친놈인가. 테크니컬 링. 아이템 입수 확률이 높아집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거 칼 줄까? 칼 주자. 잠깐만. 저 새끼 저거 Execution이잖아 저거. Divine Saver랑 피어 플러스는 필요한데 이번 판은. 세상으로 보내주마!
모두 괜찮아?
아, 여기서 얘랑 싸우고 타나토스 나이트. 얘 Divine Saver 쓰는 애일 거야. 빛의 상급 마법인데 거의 그냥 최종 마법이라고 보면 돼. 잘못 맞으면 다 뒤지는 거야. 빠샤 빠샤.
해내긴 해냈군.
제발. 아, Angel Light. Resurrection. Shining Spear. 카일 보여줘. 카일 보여줘. 카일. 어? 다 죽었다 이거. 그치? 아, 나 변신했는데. 와, 리아라 이걸 막타치네. 와, 이거 양심 있냐 이거? 타마고시의 호구? 오, 방어 횟수 좋은데?
아, 좋아. Execution인데. 자, 나이스. 야, 암참 열쇠진으로는 마법 캔슬한다? 나도 못하는 묘기를. 굉장하잖아. 응, 다 죽었다. Ancient Nova!
어때, 카일? 내 실력이?
무섭습니다요. 광기가 보입니다요. 아, 근데 카일은 왜 마지막 오이가 암참 열쇠진 같은 쓰레기 같은 걸까? 어? 아깝다. 구연선 나올 수 있었는데.
어때, 카일? 내 실력이?
Good good. 야, 나 이제 궁극기 쓸 수 있냐? 궁극기. 아직 어려움 없네. 블랙코럴. 아, 이거야, 이거. 블랙코럴이 그때 얘기했던 최종 던전으로 들어가기 위한 최종 컨텐츠 열쇠. 아, 쟤 또 달려와. 자, 여기 잠깐 기다렸다가 저기 충전할 때 달리기 시작하면 execution이 발동되는 타이밍에 맞춰서 이렇게 무빙을 칠 수가 있죠. 이걸 안 하면 어떻게 된다? 즉사. 죽어, 이 자식아. 잘 보란 말이야. 골드 아머? <gasps> 개 좋잖아. 야, 이거는 내 거다. 건들지 마라. 딱 손내려 임마. 내 거야, 이 새끼야. 야, 그냥 디스코 팡팡인데 그냥. 디스코 팡팡.
라스트 펜서? 이거 뭐였지? 검이다. 자, 여기가 최종 보스예요. 요 앞이 최종 보스고 나는 신공활생을 오지게 쓰겠어. BOE 한번 봐야지. 그렇잖아. 어? 최종 공격기는 한번 봐야지. 궁극기가 뭔지. 한 번, 두 번, 세 번, 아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야, 나 BOE 열렸을 것 같은데, 이제. 두근두근, 두근두근. 아씨, 왜 한 번밖에 카운팅이 안 돼? 이게 전부 다 맞아야 되는 건가? 신공활생을? 씨발. 야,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썼는데 이거 41번밖에 안 돼. 야, 디아블로스다. 얘 잡아야 돼. 이 형은 위험해. 무거운 거 봐. 공중 콤보가 안 올라가. 아짜.
아, 정말이지.
라이스. 잠깐만. 카운팅 제대로 올라가고 있는 거 맞아? 맞네. 5번 올라갔네. 엔젤 라이트. Good night. 다 죽으란 말이야.
이겼다, 이겼다.
또 이겼다. 다시 돌아가. 자, 여기서 좀 만납시다. 야, 드디어 드디어 코앞이다. 아, <laughs> 윈델님한테는 좀 가독 오지기 잘하니 형. 나이스!
저희의 마음은
야, 이거거든. 좀 초라하긴 하지만 저게 마법의 궁극기입니다. 왜 내성 몬스터한테 저걸 썼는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너무 시간 많이 걸렸어.
야, 나 열렸지 않을까? 열렸을 것 같은데? 열렸지? 열렸어. 열렸어. 야, 아씨, 두 번! 248 카운트.
것 같아.
Air pressure. 빠샤. 빠샤. 야, 이제 확실하게 열렸어. 이거 카운팅 안 되면 버그야, 이거. 열렸어. 드디어. 한번 봐야지. 그지? 한번 봐야지, 이제. 궁극기는 봐야지. 바로 보여준다. 예! 자, 한번 이제 보면 돼. 이제 보면 돼. 이제 보면 돼. 이번 판에 보면 된다고. 일로와. 일로와. 변신한다. 나 변신한다. 변신. 변신. 변. 변. 변.
변신! 변신!
계속 잡아가! 열동 참광산
이거거든. 씨. 야. <laughs> 엔딩 보는 거 볼라 그랬다고? 이제 최종 보스 잡으러 갈 거야. 이제 끝났어. 이제 궁극기까지 다 받고 최종 보스 잡으러 가면 돼. 최종 보스 바로 앞까지 뚫어놨고. 근데 그래도 뭐 엔딩 크레딧이라니까 다 합치면은 <laughs> 침 흘리면서 기절할 수도 있음. 야, 봤다. 결국엔 봤다 이거. 와, 봤음 코도님? 혹시? 도주. 보고 있었다고? 야, 이걸 봤다고? 진짜 감동이다. 이게 로니 형의 최종 궁극기예요. 최종 궁극기. 심지어 저거 중간에 실패할 때가 있는데 딱 진짜 운 좋게도 실패 안 했어. 와, 이거 하나 보려고 지금 5레벨을 올렸네 오늘.
저것은 저기에 엘레인이 있어.
자, 저지라 갑시다.
드디어 신과의 대결이구나.
여기까지 꽤 오래 걸렸네.
아니야, 바보형 개쩔었어. 중간에 바보형 없었으면 어우 깜찍했어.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어.
근데 딱 그거야.
여기서 진다면 모든 게 끝이야.
잡몹 처리용. <laughs> 이 새끼 보스전에서 아무것도 못해.
예수 없는 소리 좀 하지 마. 우린 반드시 이긴다고. 안 그래? 물론 우리는 이길 거야. 그리고
그래. 이걸로 마지막이야.
하여간 마지막까지 냉정하다고 해야 하는 건지 감정이 없다고 해야 하는 건지.
자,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됐냐면은 저기 누구냐, 저기 카이 주인공,
너희가 너무 무모할 뿐이야.
카이 주인공이 신을 죽여야 되는데 신이 세계를 멸망시키려고 해서 신을 죽여야 되는데 리아라가 신이야.
자자, 거기까지. 어떻게 너희들은 마지막까지도 다투니?
신의 대리인이어가지고 신을 죽이면 얘도 죽습니다. 근데
난 괜찮은 것 같은데? 너무
끝자락에 끝자락에 결정한 게 그래도
<laughs> 틀린 말은 아니군. 자, 그럼
그래, 뜨거운 맛 좀 보여주자고.
세계가 멸망하는 건 줄 수가 없다. 카일이 결정을 했지.
내 머리가 신을 능가한다는 사실을 증명해 보.
뼈에 사무치도록 해주지.
그래서 리아라가 죽는 걸 알아도
인간의 힘이라는 것을.
가자, 카일.
응, 모두 가자.
그래도 신을 때려잡으러 갑니다.
아니야, 나왔어 스토리가. 내가 스포한 게 아니야.
엘레인!
어째서 이곳에? 너희들은 신을 죽일 수 없는 처지일 텐데.
잘 들어보면
우리를 너무 얕잡아 봤군. 너와 싸우기 위해 여기까지 왔다.
목소리가 울립니다.
우리들 스스로의 의지로 말이야.
그것이 어떤 결론을 초래할지 알고 있으면서도 말인가.
각오는 돼 있어.
엘레인, 나와 당신은 사람들의 구원이라는 같은 사명을 짊어진 존재. 하지만 그들과 함께하면서 난 깨달았어. 인간은 구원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것을. 언젠가 올 행복을 믿으며 고통과 슬픔을 헤쳐나가는 강인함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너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어.
아무것도 몰라.
인간은 나약하고 덧없는 존재.
그러니까 내가 지금 계속 어이가 없는 게 이 엘레인 인간이 아니거든요.
자기들 스스로 고통을 만들면서도 그것을 없앨 수조차 없다.
이게 신의 대리인인데 이게 자꾸 인간을 판단 안 하는 거야.
그렇기에 인간은 신에 의해 보호받고 신에 의해 삶을 영위하고 또
나약하다, 뭐 이걸 불행하다, 불쌍하다.
웃기고 있네.
진짜 웃기고 완전 놈이야 아줌마 저거.
우리가 원하는 것은 거짓 행복이 아니야.
무엇이 행복이고 무엇이 불행인지 그것을 결정하는 것은 인간의 몫이잖아.
그러니까 뭘 한다고 참나. 맞아, 인간의 몫이라고.
신은 필요 없.
삶은 정말로 고달퍼.
네.
행복은 누구한테 받는 게 아니야.
아, 주더스가 이런 데서 하니까 좋겠다.
신의 구원만이 진정한 행복. 신은 곧 강림한다. 그 일을 방해할 생각이라면 그것이 바로 너.
족가라. 방해하겠다. 그것이 바로 네 마지막이다.
나도 친구들과 같은 생각이야.
뒤져라.
그래서 우리는 신의 구원 따윈 필요하지 않아. 이제 더 이상의 갈등은 없어. 우리 손으로 반드시 신을 쓰러뜨리겠어.
가자. 가자, 카일. 자, 근데 이 엘레인이라는 년도 장난, 아니, 연이래. 그녀도 장난이 아닙니다. 그렇지. 쉽지가 않아요. 쉬운 상대가 아니야. 미라클 젤리로 먹여. 아, 너니 궁극기 못 써요. 이 보스전 상대로는 궁극기 못 써요. 와! 이거 저기 패링이거든, 저게? 깡 하는 게? 겁나 잘 써, 이 아줌마. 역시 AI인가. 아, 죄송합니다. 밀지 마세요. 아, 밀지 마세요.
자, 지금 그리고 저렇게 지금 번쩍번쩍 빛이 나죠? 지금 벌겋게. 저 때는 변신을 한다는 소리야. 저 변신했을 때는 근접에서 무조건 도망가야 돼요. 왜냐하면 슈퍼 아머 상태이기 때문에. 자, 이제 꺼졌지? 변신이? 그때 들어가서 같이 때려줘야 돼. 카일 빨리 와. 놀지 말고. 자, 카일 한번 밀려날 거고요. 어? <laughs> 카일! <laughs> 카일! 와. 일어나세요, 용사야. 영웅 죽지 않아요. 영웅 죽지 않아요. Prism Pressure. 아, 근데 가까이 가면 나도 오는데. 저게 그냥 인간 그 제물로 삼아가지고 그냥 맞고 계속 마법으로 갈겨야 돼. 어쩔 수가 없어요. 나 근데 생명의 병이 왜 이렇게 없지? 나 아이템 보급 안 해왔나? 나 그거 못 깨는데? <laughs> 불쌍하네. 아이템 보급 안 해오면 나 못 깨는데? 점프로 넘어가면? 레지데드 좋았어. Prism Pressure인가? Moving. 아, 뭐. 하이.
인간은 신에게 이길 수 없는 것이다. 힘의 차이를 보여줘.
아, 으아, 으. 저 필드 마법이야. 저 가까이가 멀어. 그거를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풀어야 되는데 저게 상시 효과에서 풀렸다! 풀렸다! 얘가 중간 보스예요. 얘 최종 보스 아니야. 좋았어. 잘했다.
잠깐만, 잠깐만. 야, 그럼 거기다 힐하면 어떡하냐? 좋아, 야, 스킬 타이밍 좋아요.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카일 뒤로 빠져. 아, guard break. 바스트라이. Divine Saver? 안 돼! 리아라니 한 번만 살려주세요. <laughs> 생명의 병이 없음 이제.
전부터 알고 있던 일이다.
그 후 로니 일행의 행방을 아는 자는 아무도 없었다.
<laughs>
저것은
아, 나는 이제 씨발 개웃기네.
여기까지.
하지만
재수 없는 소리. 물론.
그래.
자, 엔딩 봤어요.
너희가
자자.
난 괜찮아.
<laughs> 엔딩이에요.
예.
그래.
예, 배드 엔딩이에요, 배드 엔딩.
내 머리가 가자.
뼈에 사무
응.
아, 씨발 말 존나 기네. 빨리 가. <laughs> 씨발. 와, 중간 보스가 미친 난이도라니까. 봤죠, 저거. 양심 없는 거.
엘레인.
엘레인
어째서
우리를 너무
안녕.
그것이 각오는
그래. 각오는 돼 있어.
엘레인, 하지만 언젠가.
하지만 너는 인간은 나약하대.
너는 인간은 그렇기에
응.
우리가 원하.
무엇이?
삶은.
행복은.
신의 구 신은 그 일을 그것이.
나도 친구. 우리는 이제 더 이상.
하, 가자. 지금 저 뭐냐, 카일이 마나만 있으면 진짜 쓸만하거든? 카일이 상당히 세요. 진짜 바보형이 아니야.
야, 나도 힐 같이. 와, 이거 5일을 막는다고? 카엘 뒤에서 파인애플 젤리 먹고 와요. 못 써, 못 써. 이거 이 경직이 안 먹혀요, 보스전. 안 돼! 이번엔 내가 희생양이야. <laughs> 이번엔 내가 희생양이구나. 야, 나 한 번만 살려줘. 나 잘할게. 오, 힐 나이스. 미쳤다, 미쳤다. 우리 팀 왜 이렇게 매드붐이 찍냐? 하지만 이번엔 죽은 것 같다. 피 나는 거 보여, 지금? 힐! 좋아, heal. Ancient Nova. 견제, 견제. 그렇지, 견제, 견제. 뭐야, 이걸 살린다고? 하지만 죽었고. 오, 힐 타이밍 보소. 잠깐만. 장막이 풀려야 돼. 아, 살려주세요! 잠깐만, 장막 풀렸다. 이제 장막 풀렸거든. 장막 풀렸으니까 뭘 해야 되냐면은 내가 레몬 젤리를 처먹은 다음에 공격 앞으로 돌격해야 돼. 이게 저 얻는 게 왜 무섭냐면은 방어가 무시가 당해. 방어 무시 데미지 들어와서. 카일 빨리 전위로 합류해라.
저 궁극기인데 이거? 아닌데? 야, 저 궁극기다, 궁극기다! 칼 일단 들어갔고 내가 널 살려주리라. Resurrection을 한번 걸어줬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야, 말하지 않아도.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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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피통 3000. Divine Saver 결과? Divine Saver 엔딩 안 나오겠지? 밀어붙여, 밀어붙여, 밀어붙여. 그렇지.
신을 내가 알았다는 건가?
나이스. 이게 중간 보스야.
나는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신의 힘만이 그것을 가능케 한다.
야, 확실하게 보스전만큼은 쫄깃해. <laughs> 쫄깃해. 자, 잘 들어요, 코드님. 뭔 경우냐면은, 이게, 자, 지금 쉽게 얘기해가지고, 지금 얘가 리아라가 배울 수 있는 Fearful Storm이라는 이 스킬 있죠. 이 스킬을 못 배우면은 못 깬다는 결론이 나와버리잖아요? 그러면 레벨을 또 올려야 돼. 돌아가서. <laughs> 과거로 돌아가서 <laughs> leveling을 하고. 다시.